해체하고 있다.
나이스. 나이스.
어떤데?
괜찮아.
얘는 뭐 안 나오는데? 후방인데? 큰은?
하나 나와 있더라. 그 오빠, 그 우물박스에서 니폭에 죽었어.
우물에? 아 그래?
응. 그 사람 나와 있어.
나가자. 큰 가자 이거.
됐어.
단체 뼈 하나, 큰 알 뼈 하나. 큰 포온다.
없어, 뭐 없어.
야 뻐러우 소리 난다. 뻐러우 있다 이거.
이거 큰 안에 있어. 큰 적에 스나. 큰 적에 스나, 큰 적.
벙커 있다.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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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큰 적 기둥에 스나였어.
큰스나 반. 우물 나왔다.
나이스. 큰 적도 큰 스나였어, 큰 적.
큰적 스나 반임.
응. 기둥에서 엇각으로 쓰고 있더라. 맷돌. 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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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 안.
배터리랑 기둥 스나.
생겼다.
단층 단층. 개피! 아이 단.
이형 어떻게 이거.
이 형이
아이고.
아군이
친구 너무 못다.
개피인데.
패배하였습니다.
<laughs> 좀 먼저. 스나도 개핀데 저거.
반대편으로 뛰어내려서 써주시면 되는데. 기둥에 스나 쪽에 있어. 아, 똑같은
야 안 나와. 큰 알 뼈 하나. 나 큰 삥 두 개.
야, 우리 중이랑 지하 다 밀렸다.
폭 까놨다, 이거.
들어와. 들어와도 돼. 나 이집 매미할게. 이집 컷, 이집 컷. 언더에 포 하나.
아, 핑났다.
야, 이거 깜짝 놀랐다.
짧게 컷.
우물로 핑났어요.
야 클라. 또 개피. 야 큰한. 큰 양각.
아, 야, 둘 다 출신,
아이고. 야 키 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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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나. 진호 크나. 스나야. 나 한 발 깔았어 한 발.
이거 스나.
큰한. 도망간다 쟤. 뭐야. 큰적배야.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이거 죽어? <laughs> 성민님 그런 질문은 좀. 둘 다 친한 동생이라서 둘 다 잘해요.
예, 중도 후방에.
폭 까놨다.
밖에 올라왔다.
야 우물.
와, 아, 똑같다.
우물 컷.
야, 기둥, 큰적 기둥, 큰적 기둥.
확인했어.
아, 이거 중 적배 뭐야?
이거 우리 편이 빠져나왔어, 뿌레이.
야, 큰 오빡 들어갔다, 오빡.
각설 중이다.
오빠, 오빠, 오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다 갔다. 닭 백업 땡겨줘야 돼.
오빠, 오빠, 오빠.
오케이, 알았어.
닭 땡겨줘야 돼. 해체하고 있다.
나이스. 나이스. 개스나.
어떤데? 내가 스나야?
어, 있다, 짜게. 있으면 기다려. 짝차, 짝차에서 싸우고 있어. 짝차.
내가 스나해버려, 지훈아.
작게, 작게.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저, 뭐야. 조주 오빠 무조건 각박이랑 그 무슨 푸자고. 와, 끝나네.
작게 올라왔다. 작게 하나. 패스 필, 패스 필.
아, 확인했어. 나 연막 있어?
저거 뭐 필처럼.
나 삥 갈게. 삥 하나, 삥 두 개.
엄마, 어, 이승 있다, 이승 있다, 패스.
아, 이거 울베였다.
어, 나와! 아, 진짜.
뭐야, 아. 이거 못 간다.
중울배 둘.
아, 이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어, 양.
중울배 셋, 중울배 셋.
확인했어.
조지 오빠 개피. 조지 개피, 조지 개피. 그 벙커 쪽 라인에 있다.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잠깐만.
나이스. 조지 오빠 개피.
나 알죠?
앞에 스나 없어졌어.
단층 있다, 지훈아. 단층 하나 꺼지고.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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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짧게. 짧게.
아니,
야, 올배. 올배랑 단층.
아우 씨. 10초 남았다.
나이스. 이 새끼 피해.
차 뒤 방금 마지막에 봤을 때.
돌격골 조달했네.
지금 원래 저기
아, 진짜? 스나 아니었어?
안 들어올 거 같다. 삥 있나 본데?
이, 어, 그래. 왔다. 아, 까비.
아, 삥 있다.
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삥 있는 거 소름이다. 니 말 딱 듣자마자 삥 삥 오네? <laughs> 와, 소름.
근데 저 사람 형 어딘지 몰랐어.
아, 그래?
음.
처음에 큰 적배 갔음, 저 사람.
어, 찾고 있었어.
아, 가만히 있을 거 없어. 괜히 쐈다, 그러면.
기둥 스나? 기둥 스나? 기둥 스나 소리.
벙커 있대, 벙커.
삥 깔았어, 중에.
벙커 컷.
이봐, 이 형 폭만 간다니까.
언덕 연막 하나.
우물. 나 우물. 우물 양념. 우물 컷.
큰 한 발, 큰 한 발.
가게 둘 이상.
나 삥 나온다.
아, 우물 삐 같다.
큰. 삥 났어.
아, 안 돼.
얘 안 나왔다. 큰 안 나왔어, 이거.
패스 조심해.
큰 적. 큰 적, 산적.
흔하다, 저거.
김성민님 10,000원 선물 감사합니다.
이거 큰 안에 조실 거거든.
올라가실 것
작게.
야, 작게 들었어.
같았어요. 키읔.
잠깐만요. 큰작 끝사필. 큰한 또 있다. 큰한.
오빡, 오빡. 아, 오빡에 있다, 오빡에.
잠깐만. 나 가는 중, 가는 중.
아, 확인했어.
오빡에 머리 내밀.
큰 적도 왔어. 뭐야. 아, 너무 많아, 씨.
아, 야, 오빡에 아직 있다. 오빡 내려왔다, 오빡 내려왔다. 야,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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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지, 전진.
큰 나올란다.
전진 나간다. 아,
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이거 자개 많은데 우리 팀 자꾸 자개 갖다 꼽네.
큰 찐 거 조심.
아, 나 삥 먹었다.
큰 작업 나 혼자야, 이거.
단층. 단층 컷 잡았어.
야, 큰핑 또 들어왔다.
종소리인데? 패빙 온다, 패빙.
우리 작 죽었어. 작게 조심, 작게 조심.
아, 확인했어. 짝설!
아, 타이밍 진짜.
중적스나, 중적스나.
큰 오는 거 아니야?
뭐야, 아, 딱해. 딱해 올라왔다.
야, 바로.
중차, 중차.
확인했어.
중차 조지야 있게. 발가락만.
잡았고, 이거 짝 하나.
딱이었어, 딱.
짝설. 설.
경고.
아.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지하로 하나.
야, 지하 돈다. 죽으로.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다행이다, 지훈아.
좋았다.
좋았다, 형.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성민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다 잘하는데, 그냥 지금 저랑 같이 하는 동생이 제일 잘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폭탄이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지금 저랑 같이 하는 애가 제일 잘하는 거지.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빡세노, 게임이?
그니까 왜 이렇게 빡세, 갑자기.
<laughs> 왜 지고 있노, 게임?
패핑 두 개.
아니, 큰 좀 와이, 이것들아. 우리 팀 어디 갔노, 다.
팀이 하나?
또 큰 작업 혼자 하네.
개돌? 빡빙 떴다.
야, 떴다!
조심해야 돼.
떴어, 잡았어. 빗박.
일단, 오빠를,
이것도 개피, 아, 제발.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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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이거 우리 팀 쳤다.
야, 또 뭐야, 이거. 아, 오물, 오물, 오물. 오물 컷. 와, 이거 겨우 잡았다, 이거. 이거 어떻게 잡았노? 중차. 아, 작게! 예? 아, 짝, 드럼, 짜굴배, 짜굴배 둘.
아, 뭐야. 아, 둘이네? 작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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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세. 작상.
작게, 작게.
오메, 그냥. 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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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게.
됐다.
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좋았다.
작게 형이 총 쐈다. <laughs>
안 뛰어. 안 뛰어.
아니야, 2층 짰어요, 너.
아, 진짜?
예.
뭐야.
방금 2층 바로 탔음, 가자.
배추님이 잘 쳤는데. 술 먹었어.
나 큰 나갈게. 각박비 까줘, 누나. 그럼 못 들어서 봐봐.
깠어, 깠어.
대앞비까지 못 들어온다.
야, 비비 왔다.
확인했어. 들어온다, 이제.
이리 사다리!
잡았고, 잡았어, 잡았어. 빗박, 빗박돌, 빗박돌, 빗박돌. 벙커.
하나 더, 하나. 식당 라인 하나 더.
짧게다 개피.
아, 나 중핑. 중에 하나 나온다.
기다려, 기다려. 너, 가만있어 봐. 좀 보고 있어, 준아.
라인, 라인.
좀 보고 있어.
아, 잡았나?
중간에 나온 거 필이야. 중간에 잡았고. 뻐로 확인해봐야 돼. 없고. 너 중적 빼는 데 있지?
중에 후핑 왔다. 클라 후핑 왔다.
아, 확인했어.
있다, 있다, 식당 라인 왔다, 왔다, 잡아.
위치, 위치.
나이스.
그래, 클라, 클라, 클라.
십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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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박.
보고 있다, 준아.
내 앞에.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마무리하자, 마무리. 내가 대학비 갈게. 나 갑박비 까줘.
야, 큰 많은 거 조심해. 중에 에임 안 찍힌다, 지금.
작업해놨어.
아빠 하나, 야, 비비 왔다.
야, 뜬 거 없어. 이거 짝이야. 이거 자기야, 작. 뭐야? 2층 있다.
아빠 해봐.
야, 2층 가, 2층, 2층 잡았어.
아,
죽 벙커. 벙커, 벙커 개피야, 벙커 개피. 벙커 컷, 벙커 커지고, 2층 컷. 아, 나이스.
큰아, 큰아. 아, 우물, 우물, 우물.
확인했어. 우물, 우물 양념. 나이스.
짜게돌, 짜게돌. 지하 입구 쪽이랑, 아이, 지하 입구 쪽이랑
나 2층 탈게.
야, 2층 타봐, 진아.
맞았다.
2층 타봐.
오케이.
짜글배 쪽 하나, 짜글배 쪽.
확인했어.
아, 중에 작업 온다.
킹충, 힐똥, 얄똥님, 어서오세요.
잠깐만, 나 중 잘 좀, 중, 좀.
2층에 폭 온다. 이거 설 못 봐.
호다스님, 안녕하세요. 짜글배, 짜글배, 짜글배. 짜글배 계단. 계단, 울배, 울배, 아, 짜글배 계단. 짜글배 계단.
이거 중차발란 거 같은데?
아, 내가 봐줄게, 얘. 기다려봐.
짜글배 계단 그대로.
작설 떼쓰나 있고.
울베로?
아, 큰 눈배 왔다.
짝으로 갔다. 조지 짝으로.
경고, 폭탄이
아, 손을
아군이
설치되었습니다.
알았는데, 아, 바로 하네, 이거.
패배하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중발 소리가 클라하고 가는 소리였나?
나 중으로.
하나 커트.
단점 5분 없어. 이거 각박비 까줘야 돼.
아까 가깝게 누가 초반에 깠어.
야, 우리 장 먹혔다. 우리 팀 장 먹혔어 이거.
경고,
아, 이거 뭐.
뭐야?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니야. 아,
예? 짝 오빠.
집 스나 필이다. 집에.
잠깐만, 나 삥 좀.
아, 언덕 둘.
야, 이겼다!
폭탄이
나이스!
미션 완료.
<laughs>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laughs> 나이스.
<laughs> 와, 이거 어떻게 이겼냐?